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입니다 자 지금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지금 굉장히 핫합니다 오늘 시장에서 지금 계속해서 좀오거래 연속 핫한 기업 중 하나인데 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5연상이 나왔습니다 지금 5연상이 나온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저는 이제 이 종목 관련돼서 문의문자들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근데 어아이 코롱 오 코롱 모빌티 그룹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말씀드릴게요 그냥 주관적인 판단만 말씀드리면 세력들이 어느 정도 가미가 돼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사실 이첫 번째 상하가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호재성 뉴스들이 나왔죠 지금 모회사 코롱으로 이제, 이제 완벽하게 100% 편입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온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는 그 이후부터의 행보를 좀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지금 전체적으로 물론 일단은 호재성 뉴스가 나온 건 맞아요. 그리고 그런데 그만큼 이제 오연상이 나올 만한 그런 재료는 아닌 것 같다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더욱더 웃긴 거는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지금 굉장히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크게 들어오긴 하지만 지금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 기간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지금 매도세를 이어가고 기간 동안 매도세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또 중간에 기타 법인에서 대량의 차익실은 매물들이 출회을 했다는 부분 사실 어제 한번 떨궜어도 상관이 없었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붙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어떻게든 주가를 방어를 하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한번더 이제 큰 손들이 유입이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코로나 모빌티 리 관련돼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무늬 문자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떤 내용이냐? 자이종모 갖고 계시는 분들도 몇분 계시더라고요, 진짜 책받 터지신 것 같은데, 자 지금 이제 새로 들어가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저는 굉장히 좀 비추천드린다라고 답변을 드렸는데, 왜 그러냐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즉, 그 뜻은 무슨 뜻이냐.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자, 괜히 이때 들어가셨다가, 아, 잘못 물리면요, 이 종목 여기서 타, 엑시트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 5연상 나왔죠. 자, 150%가량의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다는 뜻인데, 자, 지금 슬슬 큰 손, 제가 만약에 큰 손들 입장이라고 하면은, 엑시트 최대한 입절을 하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말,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코오롱 모빌티 그룹 같은 경우는, 이러한 기세를 봤을 때는 한 번은 더 치고 올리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코오롱 모빌리티 관련돼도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공유를 해드릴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문의 문자들을 남겨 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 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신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도 맞고요 자이 세력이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굉장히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갈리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겠는데, 자 그런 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 목시님까지 싹다 충동을 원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도 진짜 어렇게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코어롱 모빌리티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아직까지도 이 자료 안에 많이 들어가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 해당 자료 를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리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코오롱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코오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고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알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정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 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 킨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